레진으로 조개 트레이 만들기 도전해봤어요. 이액형 레진을 사용하였고요. 레진을 오랜만에 써서 그런지 잘 나오지 않아가지고서 꽉꽉 누르면서 썼네요. 저는 이거 항상 비율 무게 맞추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조금만 방심해도 무게가 올라가 버리니까 이걸 어떻게 맞춰야 될지. 이전에는 제가 키링이나 쉐이커 같은 것만 만들어 봤는데 그것도 항상 도전하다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커다란 거 만드는 건 처음이라 완전 긴장되었어요. 안에 넣은 것은 뽀글방울 빼고는 다 다이소 재료 사용했어요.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까 다이소 재료를 많이 이용해보게 되더라고요. 하루 지나서 윗면을 만져보니 딱딱해서 촬영해보았어요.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 자개도 한쪽으로 쏠리고 아직 경화가 덜 됐는지 끈적끈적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기포도 보시는 대로 너무 많고 너무 어려워요, 레진아트. 그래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겠죠?